지금 마인드 컨트롤하면서 다음 경기 좀 준비하고 있습니다. 워낙 경험 경기 준비 마쳤습니다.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로 패자전 시작하겠습니다.
빌드 고민 진짜 많이 되겠다. 아, 일단은 지켜봐야 됩니다. 여기서 빌드.
패전에서는
결국에 지금부터의 빌드가 중요해요. 지금부터의 빌드가.
오.
아, 아둔데 로보틱스 이런 빌드는
아,
예.
택신이 유리해요. 어, 빌드는 확실히 택신이 유리합니다.
아무래도 못 보고 하다 보니까요.
이제 보는 동선으로 가는데 토스가, 아니, 수범이가 약간 어?
안전하게 해서 어 뭐 중반 후반 가면 내가 이긴다.
쇼업리네?
뭐 이런 생각 갖고 있는 선수가 상대가 이 넥서스가 빠르다면은 뭐 부수고자 하는
근데 one gate 쇼업리는 이거는 없는 거거든요? 이거는 one gate 쇼업리는 뭐냐면은 이거는 speed up일 수가 있어요.
수 있죠.
아, 그냥 올인이네.
하나 돌 보내고 있어요.
삼 게이트.
도라다크입니다.
네.
이거 계속 지금 시야로 다크 오는지 보고 있거든요.
쇼업린이 올인이네. 쇼업린이 올인. 소, speed up은 아니고, 근데 이게 사업을 해서 speed up 가스 할 가스는 없어요.
아,
봤나요?
예, 흐물거리는 저거 찍어가지고 입구 틀어 막으면서
사업을 했기 때문에. 그러면 이건 쇼업린이 올인인데,
어.
상대방을 어, 막을 수 있는데요.
어, 아니, 아닌데 이러면은 잠깐만.
zealot이 build가 된다면
근데 two zealot이고 보니까 speed up이네.
아, 아,
Speed up. 아, speed up이다. 이거.
아, dragoon 나가고 있어요.
아, 사업을 안 해, 취소했나 보네. 아, 근데 이러면은
아, 조건
와,
다크에 너무, 이러면은 이거 택신 지는 시나리오인데 이거.
아, 그리고 돈이 다 들어와요. 이러면
왜냐면 이거 의도를 다 알았기 때문에 일꾼 좀 쌓이면서,
probe 한 부대는 죽을 것 같거든요.
야, 이거 독이 들어와서.
아, 이러면 속쇼로 많이 털어야 돼요 이거 택신.
와, 박수범, 아, 이, 이 티어의 저주가
예. 야, 박수범.
아이고야.
희생양이 되나요? 예, 너무 이게 게이트보다는 살짝 스텝 밟아주면서 들어온 다크가
이거 이렇게 되면 이거 observer랑 아, two reaver를 찍어놨다면 two reaver 올인 쳐야 되고, observer를 two reaver 안 찍었다면 그냥 one reaver 올인 쳐야 돼요.
안전하게 최대한 안전하게 했는데, 아, 다크보다도 멀티를 우선택을 하네요.
수범이는 지금부터 체제를 알았기 때문에 뭐 robotics, nexus 갈 필요 없어요. 사 게이트, 오 게이트 하면 돼요. 일단은 사 게이트, 오 게이트에서 병력 뽑으면서 하면 됩니다.
자, 들어가서
이거는 일꾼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인구수 격차가 지금 여기서 꽤 많이 벌어졌습니다. 예.
야, 일단 speed up reaver로 많이, 셔틀로 많이 털어야겠죠.
가량 잡았죠.
어, 이거 사업을 안 찍었었나 보네.
무난하게 중후반 가면 아무래도 김택용 선수 입장에서는
노사업, 사업 돌린데 노사업이었구나. 노사업 speed up 했구나.
네, 올려보내고 그런데 변수,
그런데
근데 이거 턴다면?
앞마당을 너무 빨리 먹는다? 이런 건 못 참는
여기서 probe를 한 부대 이상 잡을 수 있다면
속업 셔틀이라서 또
예, 여기서 또 똑같이
또 이거 다시 택신이 좋아질 수도 있습니다.
박수범도 나가다가 홀드피딩을 지금 귀가하고 있어요.
이거.
여기는
네. 어, 이것도 안 당하고 셔틀 대비만
어, 이렇게 되면 또 변수 생기죠.
네, 네, 여기서 좀 멀리 갔습니다.
했었으면 셔틀이 안 당하는 건데.
예.
어, 이거 너무
어디로 가죠?
이게 그냥 삼 게이트랑 셔틀 리버 보고 two reaver 올인인 줄 알고 전진 배치하다가
병력이 너무 멀리 나가 있었어요. 어? 와!
잠깐만요.
아니, 셔틀 대비만 했으면 되는데
speed up 셔틀 생각 못했다.
네.
신나서 병력이 나갔다가
아, 이러면 다시
그래서 지금 아직 못 들어온 예.
예, 갖춘 상태.
택신이
그러니까 좀 승리에 약간 취해 있었어요.
할만해졌어요. 왜냐, 이게 로보틱스가 있고 셔틀 속업이 돼 있냐 아니냐가 좀 차이가
내가 이겼다 이 생각이 들긴 하는데
아, 이게 dragoon만 배치해놓고 그냥 처, 차분하게 상대방의 입구 쪽으로 병력을 일부만 보냈.
커가지고 이러면 택신 다시 할만해지긴 했어요, 게임이.
훨씬 더 자, 그럼 이제 dragoon으로 잡으면서 좀 승리가 있어요.
이러면 그냥 제일 좋은 건 뭐냐면은 사 게이트까지 봤으니까 그냥 여기서 앞마당 넥서스 까는 게 제일 좋아요.
자, dragoon도 좀 피해를 안 보겠다.
로보, 아, 로보구나. 어쨌든 로보가 느린 거 봤으니까 여기서 그냥 probe 찍으면서 앞마당
견제를 견제 그 보려고 지금 에이스군은 있거든요.
그러다가 결국은 이제 로보틱스를 부착을 하게 되죠.
넥서스 복구하고 운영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옵저버를 안 띄우면은 상대의 셔틀 돌파를 따라잡을 수가 없.
왜냐면 지금 병력 자체는 일곱 시가 많아서
하나 보내고 있어요.
그리고 캐논 받고 templar 여기까지가 사실은 거의 김택용에 가까운데 반응?
이게 observer를 보고 있는 게 너무 편해요, 게임이. 어? 어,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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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여기 보고 있어요.
저 다크 놓치면 큰데?
아, 딴 데 보고 있었어요, 김택용.
예.
와,
하나 또 무빙돼 있어도 하나가 안 쐈고, 어?
딴 데 보고 있어. 옆으로 다 씁니다.
다 다 다 여기 여기 여기
와!
와, 근데 이 게임 변수가 너무 많이 나오는데
본진 미사일 본진 미사일.
dragoon을 내주면서 유혹을 한다.
오늘 게임이?
와, 진짜 와, 유혹의 dragoon.
야,
아, 그래도 요 정도는 막 엄청나게 많이 잡힌 건 아니긴 해요.
예. 와,
이게 근데 지금 여기서 일곱 시 앞마당이 없는 걸 보고 너무 유리하다 생각해서 너무 천천히 하면은 이거 몰래 멀티 빨로 질 수 있긴 해요.
활성화 정도, 앞마당의 활성화 정도만 계산을 하면 빨라요. 상대는 이사를 가야 되거든요.
멀리 있습니다.
아, 지금
좀 이상함을 느껴야 돼. 이렇게까지 앞마당을 그것도 안 먹을 이유는 크게 없거든요.
찾아가.
뭐 저 뒷방은 리버가 있겠죠, dragoon이랑.
약간 촌스러운 플레이들.
이거는 뭐 오드라 정도는 어?
야, 뒤는 노린 플레이가 있는데 여기 살짝.
리버는 없는데 그래도 뭐 드라가 많은 건 아,
예.
자, 컨트롤 컨트롤.
많이 알아서 오드라 정도 막을 수 있는 숫자고, 어 뭐 이거 오드라 정도 막을 수 있겠죠.
오, 거기서 뒤를 잡는 여기 내기입니다. 여기
또 리버 나왔고.
자, 앞마당 근데 리버가 리버가 기어오고 있어요.
리버 있어요. 여기 리버 있습니다.
어?
네.
잠깐만. 근데 수범이 움직임이 좋아요.
기술의 리버.
어, 이거 오히려
계속 짜잘짜잘하게 병력 돌리는 걸로 이득 많이 보거든요, 그래도.
그냥 빠져야죠. 차라리 이 역할을 다 했습니다. 역할을 다 한 거예요.
근데 수범이는 결국에 지금 리버를 쫓아가는 판단을 안 했어요.
결국은
그러면 어떤 시간이 필요하냐면은 templar가 나올 수 있는 시간까지 벌어야 돼요.
오른쪽에 있는 dragoon들 잡았고 이거는 이제 끌면 사망.
드라템이 갖춰지는 상황. 아, 근데 이거 이렇게 죽으면 이것도 아깝다. 이러면 결국에 이게 이득 본 게 없어졌죠,
오.
손해를 봤다라고 봐야
dragoon이.
네, 다 잡혔어요.
되겠습니다.
네.
지금 수범이가 이기려면 다시 돌아가면서 앞만 돌아가고 질템 갖춰지면 이길 수 있어요.
나오고 지금 다섯 시.
templar가 한 네 마리 이상 갖춰진다. 그러면 이게 수범이도 이거 못 이길 게임은 절대 아니거든요.
저 병력만큼의 저 숫자만큼 병력이 없다는 얘기가 되니까 리버로 앞마당은 강하게. 오! 셔틀은 여기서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는 플레이를 할 수 있어요.
결국 스톰이 나와야 돼요, 근데 수범이는.
네.
지금 몰몰을 너무 의식 안 하고 있는데 이게 몰몰이 아홉 덩이가 펑펑 돌아오고 있어서 가스랑 지금 스톰 없을 때 밀어야 돼.
네, 오, 이럴 때 한번 잡아주고 싶으면 되는데 아.
스톰 없을 때 밀어야 됩니다, 이거.
자체가 어, 많지는 않죠.
어, 스톰 없을 때.
저 dragoon들 돌아와야 됩니다.
네.
한 번만 막으면 되거든요.
어?
스톰 없을 때 앞마당 깨고.
이게 위치가 너무 안 좋아요. 근데 이게 위에 위치가 너무 안 좋습니다.
근데 이 병력이 살아 돌아가야 돼. 결국에 지금 체제가 이 마당을 깼어도 동, 동 투멀티 투멀티고 조합은 템토스가 좀 더 좋긴 하거든요.
넥서스는 못 지켜요, 이거. 이러다가 갑자기 몰래 멀티에 생산된 병력이 힘을 합쳐서 templar와 함께 상대
물론 뭐 컨을 뭐 정말 기계처럼
네.
앞마당을 등장시키는 아니겠.
한다면은 리버가 좋을 수도 있지만 그런 구도가 아니고 일반적인 구도에서는 질템드라가 더 좋거든요, dragoon 리버보다는.
오,
그리고 걸리는 돈 없거든요, 이제.
어.
아,
와.
그래서 요거는
와.
위에서 기다려.
택신도 시간이 엄청 많진 않아요.
앞마당 그냥 영러시 어차피
지금 여기서
자요.
걸리는 거 영러시 templar랑 같이 영러시 갑니다.
착각을 하면 안 돼요. 어, 내가 앞마당 깼으니까 유리하다. 착각하면 안 되고 다시 봤어요. 다시 와야죠, 그러면.
저 아까 리버가 있었거든요.
근데 여기서 다시 밀 때 택신도 열한 시간 밀리게 되면 이거
아, 충분히 게임을 복잡하게 하면서
그렇습니다. 이거 templar가 많아서 리버로 하더라도 그냥 스톰으로 지키고 들어가겠다라는
교환이 수범이가 유리한 교환이 돼요. 왜냐면 수범이 앞마당 피고 있어서 이거
네.
생각이에요.
앞마당 대 다시 교환하면 수범이가 유리합니다.
자, 이거 좀 뚫어내.
네.
네, 이거는 딱 들어가면서 스톰만 빨, 그 delay로 스톰만 빨으면
결국 수범이는 멀티가 돌아가거든. 그거 깨져도 한 군데 있으니까.
어,
리버를 죽이고 들어가야
여기서
그 전에
되는데,
리버로 잘 막아내야 돼요, 리버로.
그 전에 앞 이게 병력이 녹으면 안 되죠.
리버가. 네, 뒤에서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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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스톰 스톰 쓰기 전에 다 녹으면 안 됩니다.
그러면 여기는 아, 그냥
예.
일단 스톰 한번 잘 들어갔고, 잠깐만, 어?
그리고 언덕 위 리버까지.
예, 리버가 셋 살았어요. 그냥 밀어야
네.
스톰 한번 더 쏘면 저 투리만 죽고,
됩니다.
자, 리버 리버가 어 여기서 아, 터지 두개 더.
어, 셔틀도 죽어!
자, 리버 하나 남았고 스톰.
네, 오.
어, 리버는 잘 돌아왔는데, 이거.
리버 돌아왔어요.
예, 리버 두 기 돌아왔고.
네, 오.
아, 지상군.
아, 이렇게 되면은
네, 다 썼는데 다섯 시간이 박살나서.
잡아야죠. 네, 다섯 시는 probe도 지금 아예 못 다니고 넥서스도 어우, 병력도 다 써서 야, 셔틀 리버로 지금은 다 말았습니다.
그러면 이래도 택신이 좋죠. 왜냐, 앞마당이 날라갔어야 됐어요. 이게 원래는 앞마당이 날라가고 수범이 병력이 남았어야 되는데 결국에는 앞마당이 안 날라갔고 어쨌든 리버가 살아남았고 수범이 다섯 시가 깨졌고 이러면은 드라리버 다시 한, 한타 나왔을 때 일곱 시 앞마당 가면
야, 네, 이걸 이렇게 만드나요? 김택용? 그 어려웠던 경기를?
자, dragoon이 밀고
게임이 이깁니다. 근데 이거 게임이 좀
네.
돌아오면은 상당히 떨어지고 통합니다.
푸푸치고 되게 변수가 많은 게임이었다 진짜. 근데 one dark 가서 리버 썰고 probe 썰면서 아이고.
지금 꽤 많이 돌아갔어요. 네. 다섯 시에 박살나면서요?
넥서스가 없어요, 지금
어?
네.
아 근데 봤어요 봤어. 토스 봤어.
넥서스가.
이거 택신 봤어요.
앞마당에 이제 지어졌는데
와, 근데, 근데 방금 좀 아쉬웠던 게
들어가기 위해서 지금 역공을 통해 가지고 피해를 입혀보고 뚫어보려고 했는데 그 작전도 실패가 됐었고.
templar가 좀만 앞에 와 있어서 앞에 받쳐준 질드라가 녹기 전에 스톰이 들어갔다면은 이거 게임 양상 바뀔 수 있었거든요?
조합이 다 깨졌어요. 병력 조합이 다 깨진 상태에서 zealot과 templar로 templar만 잡아주고 여기에 이거 one 셔틀 one reaver만 있어도 밀립니다.
근데 템이 너무 뒤에 있었어. 지금 그게 템이 너무 늦게 오다 보니까 리버가 기본 zealot들은 다 녹이다 보니까 이게 게임이 전투가 되게 안 좋아졌거든요?
자, 위에서 내려오고 있고 지금 여기서도 빠져나간 병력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근데 만약에 좀 템이 빨리 와서 two reaver를 빨리 녹였으면 앞마당도 깼을 거예요.
이걸 잡았습니다.
왜냐면 질드라가 많이 살았을 거니까.
피해가 있어요.
네.
이미 물량 차이가 나는 상황에서 상대방 뭔가 저렴한 그런 조합, 조합이라면 이게 dragoon 쪽에 치고 그냥 도망가면 그만이에요.
그랬으면 아마 수범이가 게임을 잡을 수 있는 상황까지 나올 수 있었는데
네. 자, 위에서 다크가 있어도 옵저버를 대동하고 다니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좀 게임이 많이 기울어 버렸죠. 왜냐면은 기껏 조합했던 유닛들, 가스 유닛들 다 없어졌기 때문에 지금은 거의 뭐 only zealot이라 볼 수 있는데 요 정도 솔직히 말해서 뭐 two reaver만 있으면 그냥 녹일 수 있는 병력이라서.
여기 지금 셔틀이 없어서 리버가 안 동원되는 거지. 요 리버만 동원하면은 zealot으로 밀고 올라가다가 다시 어 그냥 눈물 흘리면서 돌아가야 되는 상황이 됩니다.
이제 나왔어요. 자, 뒤에 대기하고 있는 병력까지 아주 내려오면서 합류를 합니다.
dragoon reaver를 이거 이 조합으로 이기려면 templar 숫자가 많아야 돼요.
어 근데 이 게임이 좀 약간 변수가 많은 게임이었다. 되게
네.
근데 templar가 one templar templar
티키타카가 많은 게임이었네.
오,
오, 야야야야야야야, 오.
오 와.
자,
야, 이 변수 좀 만들어야 되는.
어 templar
오, templar?
자,
살려야 돼요, templar는.
templar.
고립됐어요.
네. 여기도 병력이 있어서
네.
계속 막 다크센 까고 뭐 속저 털고 이래가지고.
뚫고 들어가는데 좀
이거 리버만 백하면 되니까.
어?
야,
야, 앞마당이 이렇게.
와,
상당히 좀 뭔가 이
네.
예,
dragoon 양이 너무 많다 지금.
이롭죠.
네.
네.
예, 스타일이 좀 확실히 다르긴 해요.
어.
예, 자, 거의 막 이 특공대들처럼 병력들을
서로가
어.
사용하거든요.
네.
그렇죠. 내려갔다 올라갔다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각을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아이고야, 오, 그 templar 그 순간적으로 뒤통수 맞아가지고 살았죠. 한 마리.
자, 이 병력 놓고 자, 왜 내려옵니다.
좀 진흙탕 속으로 김택용을 끌어들이고자 했었던 박수범이었는데 결국 그 진흙탕에 자신이
네. 그렇죠.
와, 근데 이거 맨 처음 속쇼에 한 번 안 털렸으면 수범이가 진짜
빠졌습니다.
만들어내고 있는 김택용 선수 세개를 박아버리죠.
압승하는 그림이었는데 그거 잘 노렸다 택신이 속쇼로.
자, 여기 있는 병력 확장까지 무너지면 자원이 없어요.
그게 구분이 안 됐나 보다 속쇼가.
취재 김택용 위기 순간에 이겨내면서 이 기적과도 같이 역전승을 만들어냈습니다.
야, 일단은 최종전.